어, 지금 팔 아파서 저는 입질이 지금 저기 왔는데 가기, 가지, 가기가 싫네요. 춥고 친구 입질, 어, 큰 놈 오기를 바랍니다. <laughs> 큰 놈은 아닌 것 같습니다. 큰 놈은. 예. 아, 까작까작 건드네요. 까작까작. 어, 낮에는 초리대 꼬꾸라지는 입질에 우럭 삼자, 부탄 장어, 친구도 레시피 장어, 그리고 그 먹을만한 사이즈의 장어 꽤 많이 잡았습니다. 저쪽 제 낚싯대에는 지금 새우를 두 마리 끼워서 던져놨고요. 어, 어, 새우에 입질이, 입질이 왔는데요? 새우에? 어, 두 개 다 왔습니다. 오, 야, 두 개 다 입질 왔어. 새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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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우. 야, 야, 이거, 이거 들어, 이거, 이거 찍어줘.
나 해주고 나도 가보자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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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로 찍어. 그대로, 그대로 찍어. 그대로 들고 있어. 그대로 들고 있어. 우와, 이거, 이거 뭐냐? 우와.
뭐냐?
오이씨.
처박인 거 아니야?
아, 뭐냐, 이거?
처박았어, 처박았어.
어이. <laughs> 야, 이거 지금 뭐야? 어, 야, 이거, 나, 나도 이거 다 풀어.
어, 나 좀 놔둬야겠다.
어, 야. 야, 이거, 이거는, 뭐, 뭐야? 뭐냐, 이거? 아이, 야, 이거 지금 놔둬봐, 일단.
어이씨.